네, 아무래도 업무가 주로 앉아서 편집하고 자료 찾는 일이다 보니까요. 그리고 촬영 나가면 막 무거운 장비들 들고 하다 보니까 자주 그렇더라고요. 주로 스트레칭 해요. 점심 먹고 쉬는 시간에 짬짬이 스트레칭 하거나 아니면 집에 가서 맨몸 운동도 하고요. 그래도 정 안 된다 싶으면 이제 병원 가서 물리치료도 받고.
주로 눈이죠. 그러니까 매일 촬영하고 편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눈이 제일 많이 필요해요. 매일 영양제를 먹어요. 그 루테인도 꾸준히 먹고 있고 비타민도 챙겨 먹고 눈 마사지도 틈틈이 해주죠. 아, 저 그거는 저 페루에서 나는 마카라고 그 왜 그 자양 강장제 그 이제 남자들 정력에 좋다는. 아, 너무 힘드네. 아, 사장님 저 오늘 먼저 좀 조퇴 좀 할게요. 너무 아파가지고.
많이 안 좋으세요?
저 오늘 많이 힘드네요. 그 머리가 너무 깨질 것 같아서.
빨리 들어가 쉬세요. 제가 마무리 해놓겠습니다.
예, 저 부탁 좀 할게요. 먼저 좀.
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 안녕하세요. 아무도 안 계시네? 네, 아무래도 위생이 제일 중요하니까요. 요즘 미세먼지도 많고 환기도 더 자주 하고요. 그리고 안경같이 늘 끼고 다니는 건 꼼꼼히 세척하고 있습니다. 팀장님! 괜찮으세요? 팀장님!
머리가 아파가지고 좀 누워 있었어요.
아니, 머리 아프시다면서 이거 초코우유랑 비타500은 왜 드신 거예요?
혹시 몰라서.
아니, 병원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게 병원 갈 정도는 아니에요. 그 머리가 너무 아파서.
잠시만요. 팀장님, 여태 이러고 다니셨어요?
팀장님 이거 다시 써보세요.
오! 오, 되게 잘 보여요. 만수 씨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?
이제 평소에 안경 좀 자주 닦고 다니세요. 이거 그리고 도수 보니까 한 번 더 검사받고 다시 맞추셔야 될 것 같은데.
아, 만수 씨 고마워요. 나는 이게 큰일 난 줄 알고.
아, 아니에요. 그래도 큰일 아니라 가지고 다행이네요.
아, 저기 아까 만수 씨 고마워서 저기 뭐 좀 선물 하나 작게라도 해주려고. 아, 그 비밀이에요. 그거는 찍지 마세요.